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11월 9일입니다. 오늘은 좀 회원분들께서 기분 좋으실 수도 있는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여기 평생투자 차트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쓰고 있는 이것을 혹은 여기에 혹은 뭐 여기에 저희가 이렇게 설정해 놓은 이런 것들, 차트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표시해 놓는 이런 저희가 이렇게 글씨들 있죠. 이런 모든 것들을 내려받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방송하고 집에 가기 전에 설정 이렇게 올려 저장을 해 놓으면 회원분들께서 그것을 다운로드해서 있는 그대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그거 전에 주의사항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 평생 투자가 실제로 어떤 무언가들을 이렇게 주식들을 이렇게 사고 팔고 이렇게 매수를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뭐 카페에다가 이제 기록을 하겠죠. 기록을 하는 이유는 뭐 저희 어떤 매매일지, 그러니까 주식 노트를 작성한다라는 생각으로 기록을 하는 것이고, 이것을 저희가 실제로 매수 매도 할 때 텔레그램을 통해서 오늘은 뭐 이런 종목을 뭐 매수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문자를 텔레그램을 통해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저희도 실제로 매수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것 말고도 뭐 실제로 저희가 뭐 어떤 거를 활용하는지 이런 걸 좀 자세하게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것을 이제 이렇게 좀 공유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단 이거에 앞서서 두 가지를 좀 고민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비중이 있을 것이고, 그쵸? 주식 비중에 대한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혹은 뭐 평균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좀 회원분들께서 여쭤보시거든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비중이라고 하면 맨 처음에 나는 몇 개 정도의 종목을 사야겠다 이런 결정을 하겠죠. 그래서 어떤 분은 나는 10개 살 거야 라고 할 수 있고, 어떤 분은 나는 20개 살 거야 라는 비중이 있고, 나는 한 3개에서 한 5개 정도로 집중 투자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이 비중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죠? 근데 일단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한 30개 전후의 종목을 매수할 거고요. 이 30개 정도의 전후의 종목을 매수하고 실제로 한 종목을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렇게 나눠서 할 거고, 매도도 웬만하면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의 어떤 종목 개수를 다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각자가 관리 가능한 어떤 숫자의 종목 개수를 정해서 각자 비중에 맞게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평균 단가도 이제 가끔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평균 단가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BH 이렇게 놓고 보면 요때도 매수했고 요때도 매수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왔을 때 또 절반 매도했죠. 근데 또 떨어지니까 오늘 또 추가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이 비중은 그때그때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 조금 사고 이때 많이 사면 평균 단가가 더 낮아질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요때 많이 사면 요 두 개의 평균 단가 플러스 여기가 되니까 평균 단가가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균 단가를 이렇게 적어 놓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가끔 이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어떤 종목이 이렇게 적정 주가보다 싸지길래 요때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한 거예요. 일단 1차, 2차, 3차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한 요 정도 맞춰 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10,000원이 평균 단가라고 맞춰졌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 회사를 좀 보다 보니까 별로인 거예요. 회사가. 아, 안 되겠다, 이거 매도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분명히 좋은 회사라고 들어갔지만. 근데 저의 어떤 평균 단가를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이렇게 기업 실적이 변화하고 안 좋아졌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아, 평투파의 평균 단가가 10,000원이니까 10,000원인데 현재 주가는 9,000원이면 싸네 하고 그냥 매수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무작정 우리의 평균 단가보다 주가가 내려왔을 때 보통 회원분들이 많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봐서, 그래서 일부러 평균 단가를 좀 적지 않습니다. 대신에 언제 요때 샀고 요때 샀고 요때 산다, 이것을 있는 그대로 다 이제 텔레그램이나 카페에다가 올려놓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확인하시거나, 혹은 이렇게 차트에다가 제가 이렇게 그려놓으면, 차트에다가 이렇게 그려놓으면, 그러니까 세 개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텔레그램, 카페 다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 그리고 평균 단가의 의미는 크게 없다. 왜냐면 이게 좋은 회사가 안 좋은 회사로 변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 단가만 보고, 아, 이렇게 싸니까 사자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그리고 비중 역시도 잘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보통 한 두세 번 이상으로 분할해서 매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1차 매수에 만약에 어떤 종목이 내려오길래 1차 매수를 했는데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너무 행복한 거죠. 리스크도 없이 이렇게 매수를 한 거니까. 근데 1차 매수를 했는데 더 빠진 거예요. 그래서 2차 매수하고 더 빠지고 3차 매수하고, 근데도 더 흔들리다가 나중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평균 단가가 한 요 정도 맞춰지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만큼 이제 뭐 어떤 수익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 한 번 매수하고서 올라갈 수도 있고, 한 번, 두 번, 세 번 매수하고 나서 매매가 완료될 수도 있는 것이 있으니까 이 첫 번째 매수, 두 번째 매수, 세 번째 매수를 저희는 웬만하면 같은 비중으로 하려고 하는데 떨어질 때 조금 더 살려고 좀 더 비중을 늘리는 생각은 해요. 좋은 회사라면. 그래서 첫 번째 매수에 너무 큰 비중을 실지 마시라. 왜냐면 2차 매수, 3차 매수도 할 수 있고 더 떨어져서 4차 매수, 5차 매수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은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희가 뭐 주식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개별 주식이 있고 또 현금이 있고 시장에 투자하는 ETF도 있잖아요. 근데 주로 주식 이야기를 할 것이고, 근데 다만 저희 입장에서는 이만큼 어떤 투자 자산 중에 주식은 요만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의 비중과 어떤 단가만으로 전체 계좌의 수익률을 또 이야기할 수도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저희 평생 투자 회원분들은 HTS를 켜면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제휴 전문가라는 요 탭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누르면 평생 투자 파트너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평생 투자 차트 설정 받기가 있거든요. 요거로 이렇게 누르면 이 전체를 선택하고 설정 가져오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이 있는 그대로 나올 거고요. 만약에 안 나온다면 그냥 다시 해서 평생 투자 차트 요걸 누르면 돼요. 요거. 그럼 거기에 이제 뭐가 이제 담길 것이냐면, 이제 하나하나씩 할 텐데, 일단은 저희가 보유한 종목들의 이게 과거 전체로는 다 설정이 안 되고, 최근 한 150일에서 200일 사이에 매수 매도가 있었던 종목들의 기록들을 일단은 적어 놨어요. 여기는 월간, 주간, 일간 차트이고 일단은 이렇게 설정은 해놨고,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비에이치노나 아까 뭐 비중을 늘렸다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좀 괜찮은 회사가 나와서 사실 매수 타이밍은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 좀 어울리진 않지만 공부하는 차원에서 추적하는 차원에서 한 기업을 매수했거든요. 원티드랩. 이 종목을 일단 타진 매수의 격으로 일단 매수를 해놨는데요. 매수한 것은 따라가 보겠다. 이 회사를 관심 종목에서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겠다라는 의미로 매수를 했고, 아무튼 회사 내용은 카페에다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차트의 설정은 어떻게 해놨냐면, 이거는 계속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저가 차트를 하나만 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월간 차트에서도 어떤 여러 가지 보조지표를 바꿔가면서 쓰는 것을 그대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을 테니까 회원분들께서는 내려받아서 그냥 본인이 쓰는 멀티 차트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간 차트에는 현재 보조지표 3개를 깔아놨고, 일간 차트에는 그냥 외인 기관 개인의 어떤 수급 정도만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은 제가 하나의 어떤 보조지표나 이평선이나 이런 것만을 보진 않으니까 그때그때 제가 보는 것들을 저장해 놓으면 그때그때 한번 다운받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적은 여기 간단하게 펴놓고 밑에는 이제 시가총액을 이렇게 펴놨는데요. 기업의 내용은 카페에다가 자세하게 좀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잠시만요. 기업의 내용은 <clears throat> 카페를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네오팜 저평가 구간 이런 식으로 회사의 어떤 그 차트가 아닌 회사 기업 내용은 카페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네오팜이다. 현재 이런 것인데, 여러 가지 이렇게 써놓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카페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미니 메모장이라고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투자 포인트라든지 어떤 회사라든지 혹은 이 종목을 현재 저평가 구간인지 조금 비싸다라든지 혹은 저희가 생각할 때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로 생각한다, 이런 것들을 적어 놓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주의할 거는 역시 실적이 달라지면 여기 있는 모든 숫자들과 어떤 내용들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아, 쟤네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이 차트라든지 이 미니 메모장은 다 설정 다운받기가 되는데, 현재 이 관심 종목은 설정받기가 개발이 되려면 유안타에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안 돼 있지만 제 관심 종목이나 이런 건 카페에 다 공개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는 여기다가 뭐 이렇게 관심 종목 이렇게 올리면 쭉 제가 현재 어떤 관심 종목들을 보고 있는지도 볼 수 있을 것이고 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소통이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차트는 그러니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좋은 회사, 좋은 실적을 가진 회사를 좀 그래도 적정한 타이밍이 있을까라는 이 고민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차트라는 것이 답이 없는 게임이잖아요. 아무리 기를 쓴다고 뭐 정확하게 저점과 고점을 맞출 수도 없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좋은 회사라면 좋은 회사라는 것이 좀 믿음이 간다면 조금 더 욕심을 내보는 거죠, 차트로. 그래서 그런 차트에 대한 어떤 것들을 조금 더 이제 같이 고민해보자 이런 의미이고, 그 중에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주간 차트상에서의 거래량을 좀 의미 있게 보고 있고, 그리고 사실 이게 뭐 거의 전부인 것 같긴 해요. 아니면 큰 흐름에서 월간 차트를 중요하게 보고, 주간 차트에서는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간 차트는 사실 저희가 아주 죄송하지만 거의 잘 안 봐요. 실제로 진짜 잘 안 보거든요. 중요하게 생각하진 근데 그날그날, 그러니까 만약에 주간 차트에서 뭔가 이때는 조금 의미가 있는데 라고 할 때 일간 차트로 넘어와서 좀 디테일함을 좀 보려고 하는 것이지, 확인 차원인 거지 일간 차트를 최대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컴투스 최근에 뭐 보면은 컴퓨터가 좀 느린데요. 컴투스 말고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요게 지금 이렇게 빨간 게 나오잖아요. 요거는 좀 가끔 봐요. 자사주 매매 현황이라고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놔뒀잖아요. 이게 자사주 매매할 때 요 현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에. 그래서 이것은 좀 확인해서 보거든요. 의미 있는 무언가가 있을 때 그것을 좀 보고, 이것도 보면은 여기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뭐 절반 정도 매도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은 하는데, 일단은 그건 둘째 치고 저희가 실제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어떤 이 매매일지 주식 노트를 조금 더 금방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것을 결정했고요. 이것까지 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는데. 근데 아직 완성된 건 아니지만 관심 종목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합니다. 다만 대부분 다 끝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카페를 핵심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로 매수 매도하는 것은 카페, 텔레그램, 그 다음에 HTS 여기서 세 군데 다 볼 수 있고, 가장 핵심은 카페에서 많은 것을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가끔 시황 정도만 유튜브에서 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있고요. 혹시 요게 설정 이게 내려받기가 되지 않으면 저희한테 전화 주십시오. 전화 주시고, 제가 오늘 이거 지금 시간이 9시 40분인데요, 저녁 10시 정도에 저장을 하고 퇴근을 하면 그때부터 아마 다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그냥 수시로 다운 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제 번호 다 아시잖아요. 혹은 회사 번호로 전화 주셔도 되고, 회사 직원들에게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